어서 어서 오세요.
길을 만들어주고.
만들어주고. 요리와야 안전합니다.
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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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, 샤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어서 넘어가세요.
아이고, 넘어가야지라.
넘어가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넘어가세요. 타고 와야 폼이 나지라.
오, 무서워요.
어허, 어서 가세요.
무서워요. 오, 무서워요.
어서 오세요.
오. 야, 이거 찍어요.
예, 찍고 있습니다.
멋져요. 길이 멋져요.
아, 발을 올려야지. 발을 내리고 가는 것이 어디가 있어.
무서워요, 무서워요.
엉덩이 뒤로 쭉 빼고 왼쪽 브레이크 잡지 마시고, 왼쪽 브레이크 절대 잡지 마시고 오른쪽 브레이크만.
오, 무서워요.
왼쪽 브레이크 절대 잡지 마시고 오른쪽 브레이크만.
오, 눈에 그립니다.
아주 멋진 길이에요.
오늘 하이라이트.